안녕하세요. 벨뷰 부동산 성혜연입니다. 오늘은 기존에 그 집과 동네를 소개시켜 드렸던 그 영상 그 시리즈에서 약간 벗어나서 번외편으로 그 벨뷰에서 첫집 사기라는 제목으로 그 first home buyer들이 그 저에게 가장 많이 질문하는 내용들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축약해서 제가 first home buying의 그 절차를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처음에 이제 벨뷰에 집을 사시려고 하시면 첫 번째로 정하셔야 되는 게 realtor입니다. 저 같은 부동산 에이전트를 선정하셔야 되는데요. 저는 이제 원하시는 지역에 그 지역 전문 realtor와 함께 일을 하시는 걸 권고해 드립니다. 그 이유는 특히 올해 들어서 시장이 엄청 급변하고 있고, 그래서 그 동네에서 오래 살아서 동네를 잘 알기도 하고, 그 동네에서 꾸준히 일을 해서 지난달, 지지난달, 이번 달 계속 오퍼를 쓰고 떨어지고 붙기도 해본 그런 realtor를 선정하셔서 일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래서 급변하는 그 시장 상황에 그 동네마다 약간씩 contingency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넣고 빼야 될 것들이 좀 다릅니다. 그래서 벨뷰와 이스트 사이드가 요즘 no contingency offer가 당연히 accept 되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모든 집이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거를 잘 리드해 줄 수 있는 realtor, 그 다음에 최근에 계속 붙고 떨어짐을 해봐서 어느 정도 높여 써야지 될 수 있는지를 아는 realtor를 만나서 그 시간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그런 realtor 선정이 끝나시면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은행입니다. 이제 lender를 선정하시는 건데요. 보통은 이제 realtor들이 본인이 일을 많이 해봤고 그동안 closing 그 success story가 많은 그런 lender들을 이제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래서 저도 그런 lender분들을 추천을 해드리는데요. 이자율이 낮고 일을 잘해주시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그건 기본이고요. 그 lender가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listing agent, seller 측 에이전트가 저희가 낸 오퍼를 채택하기 전에 lender한테 전화를 겁니다. 걸어서 이 고객에 대해서 이제 이 lender, 그러니까 LPO죠. 은행의 loan officer 분이 이제 자기 고객에 대해서 브리핑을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. 전화로. 이때 이거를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이 또 몇몇 계세요. 정해져 계시기 때문에 그 싸움에서 오퍼 전쟁에서 <laughs> 이기려면 그런 분들을 이제 hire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요. 은행도 일단은 제 고객분들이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. cash로 사실 분 외에 융자 받으실 분들은 이제 한국에서 막 오셔서 여기에 income과 credit score가 없기 때문에 일반 conventional 융자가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 외국인 융자 프로그램을 하는 은행이 따로 있습니다. 그쪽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요.
나머지 분들, 여기 그러니까 미국에서 2년 이상 사시면서 세금 보고도 하시고 그래서 융자가 이제 가능하신 분들은 그 local 이제 nationwide 뭐 모기지 은행이나 일반 은행들 이런 은행들에서 그 아까 말씀드린 승률이 좋은 그 LPO loan officer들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립니다. 그럼 이제 고객 상황에 따라 융자가 이제 두 가지로 크게 나뉘는데요. 일단은 conventional loan입니다. Conventional loan은 그 high balance limit이 벨뷰와 시애틀, 그다음 벨뷰 옆 동네 그 이스트 사이드 이쪽이 카운티가 킹 카운티인데 워싱턴주 킹 카운티 올해 2021년 그 conventional high balance loan limit이 77만 6,250불입니다. 그래서 이 loan amount가 이 금액이 넘어가게 되면 jumbo loan이 됩니다. 그래서 집값이 굉장히 많이 오르기 때문에 그 jumbo loan이 가능하신 분들은 조금 더 집값을 높여서 쇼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그거를 선호하시지만 그 본인이 그게 eligible이 되시는지 안 되시는지는 그 은행의 상담을 통해서 본인이 그러니까 은행에서 require하는 그 서류를 다 제출하시고 은행에서 판정을 내줍니다. 아, 이 손님은 jumbo가 되십니다, 안 되십니다. 그래서 본인이 이제 은행과 상담을 하시고 알 수 있게 되세요. 그래서 만약에 jumbo loan 같은 경우는 조금 가이드라인이 엄격한 게 일반 융자 같은 경우는 그 은행에서 채권을 뒤돌아서 이제 Fannie Mae, Freddie Mac이라는 그 국책은행에 팝니다. Secondary market에. 근데 이제 jumbo loan 같은 경우는 뒤에서 그렇게 사주는 은행이 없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들이 뒤에서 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서는 좀 더 엄격한 가이드라인을 가질 수밖에 없는 loan이에요. 그래서 이제 jumbo loan이 이제 eligible 하신지 안 하신지는 그 lender분과 상의하셔서 그 credit score도 굉장히 높으셔야 되고요. 뭐 income이나 그 다음에 그 closing 후에 그 down pay랑 이런 거 closing cost 다 내시고 closing 후에 그 한 1년 정도 자기가 mortgage payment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는 그 잔고도 봅니다. 그 jumbo loan 같은 경우는 은행마다 약간 여기서 기간도 달라지니까 항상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. 은행과 상의를 하셔야 되고요. 그래서 일단은 그러면 요번에는 그 jumbo loan이 되지 않는 분들, 그래서 하지만 그 high balance limit 77만 6,250불까지 max로 빌리실 수 있는 분의 상황을 가정을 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 그래서 loan의 양은 이때 이분은 이제 maximum까지 그 conventional loan이 되시기 때문에 loan의 양은 정해졌습니다. 77만 6,250불. 거기에 본인 잔고, 통장에 잔고 있는 down pay 양을 합쳐서 이제 집 가격을 이제 가늠해 보고 거기 은행은 또 그거에 따라서 pre-approval letter라고 그 사전 loan 승인서를 발급을 해줍니다.
그럼 거기 나와 있는 숫자를 보고 저와 집 쇼핑을 하시게 되는데요. 여기서 이제 올해 같은 경우 뭐 작년도 그랬지만 집값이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그 양이 합쳐도 별로 본인이 사고 싶어 하시는 집 가격에 많이 못 미치시는 경우는 그 한국에서 그 부모나 형제분한테 gift money를 그 증여로 받으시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한국에서 이제 가족한테 돈을 가족 통장에서 들여오는 경우는 이거를 일단 은행과 상담하실 때 처음부터 나는 gift money를 한국에서 갖고 올 겁니다. 가족에게. 그런 거를 또 미리 말씀하셔야 돼요. 그래서 그 lender가 그 LPO가 그거에 대해서 instruction을 주면 거기에 따라서 움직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자칫 단독 행동을 하셨다가 closing day를 못 맞춰서 그 earnest money 계약금을 잃는 그런 최악의 상황을 이제 맞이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lender의 그 지시사항을 따르시고 먼저 컨설팅을 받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gift money가 정해지면 그 down pay와 gift money와 loan amount, 이게 나의 합친 금액이 이제 그 pre-approval letter라는 그 거기 letter에 집 가격이 써지게 되는데요. 그 집 가격을 갖고 이제 저랑 이제 다음은 동네 <laughs> 선정을 하는 집 쇼핑을 하시기 시작합니다. 근데 그 listing price라는 게 그 집, 이 내가 원하는 집의 listing price와 내가 그 pre-approval letter를 받은 집 가격이 매치를 하면 안 됩니다. 왜냐면 경쟁이 극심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밑으로 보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100만 불이 내가 total budget이면 한 70만 불 때부터 집을 보셔서 올라갈 수, 보통 막 20% 이상은 오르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하셔서 이제 listing price보다 밑에서 예, 그걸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listing price에 집을 사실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거는 이제 realtor 분이 다 가이드를 잘 해주실 거예요. 아, 이렇게 이 동네를 보시는데 이 동네는 지금 몇 프로가 올라서 팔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얼마에 써 쓰셔야 됩니다. 이런 거를 가이드를 주실 수가 있고요. 네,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동네 그 지역 전문 realtor들이 이제 필요한 이유가 이렇게 버짓 가이드를 해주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제 realtor도 선정하시고 은행도 선정하시고 버짓이 파악이 되셨습니다. 그럼 이제 동네를 선정을 하셔야 되는데요. 저는 이제 동네를 선정할 때 크게 세 가지 요소를 이제 봅니다. 일단은 버짓이 물론 제일 중요하시고요. 그 다음에는 아이들이 있는 집들이 많습니다. 왜냐면 벨뷰랑 벨뷰 옆 동네들은 학교 점수가 좋기 때문에 보통 초중고 아이들이 있는 집 그런 고객들이 되게 많은데요. 이제 아이들 학교 그 다음에 남편분의 그 통근거리, 직장에 요 세 가지를 이제 같이 종합적으로 해서 동네를 선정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버짓은 이미 정해져 있는 거고, 아이들 학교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의 바이어들이 니즈가 되게 많으세요. 아이들도 다 다르고 나이대도 성향도 다르시고, 그래서 뭐 우리 아이는 뭐 야구를 잘해요. 그럼 야구를 잘하는 뭐 이사콰의 어떤 학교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요. 우리 아이는 언어에 특별한 감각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벨뷰의 이중언어 학교를 또 추천을 해드리고, 우리 아이는 약간 ADHD가 있어서 special education을 받았으면 합니다. 그럼 또 벨뷰의 어떤 학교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, 저희 아이는 공립도 좋지만 공립도 갈 수 있는 그런 뭐 시민권자이지만 영주권자이지만 그런 자격이 되는 비자를 갖고 있지만 저는 그래도 사립을 원합니다 하면은 사립도 이제 벨뷰랑 벨뷰 옆 동네들에 좋은 사립학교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럼 각각 사립학교들의 어떤 성향의 아이들이 맞는지 제가 고객들한테 들었던 그런 그 <laughs> 데이터베이스 축적된 정보로 이제 좀 적합한 학교를 추천을 해드리고요. 저희 아이는 한국에서 막 와서 좀 동양 애들이 많아서 mingle이 잘 되는 그런 커뮤니티에 그런 동네로 이사를 가고 싶어요. 그런 학교를 원합니다 하면 또 그런 쪽, 벨뷰의 또 Southeast 쪽에 이제 동양인 비율이 높기 때문에 거기나 뭐 이사콰 쪽 이런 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. 반대로 저희는 타주에서 오래 살다 왔고 동양인이 너무 많지 않은 비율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은 뭐 커클랜드 북쪽이나 뭐 사마미쉬 어떤 특정 지역들 이렇게 백인의 비율이 어느 정도 있고 아시아인의 비율과 뭐 나머지 인종의 비율이 고루고루 섞여 있는 그런 동네를 또 추천을 해드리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아이들의 또 학교가 되게 큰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컨설팅을 하고 나면 남편분의 통근 시간도 또 무시를 못 하세요. 지금은 재택근무를 하고 계시지만 아마존을 비롯한 많은 이제 회사들에서 내년 1월에 재택근무가 이제 해지되고 이제 직접 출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통근 거리도 굉장히 무시를 못합니다. 트래픽이 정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 동네에 경전철이 지금 생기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빠가 뭐 그 여기 지금 벨뷰 같은 경우는 고속도로가 두 개가 이렇게 지나는데요. 동서로 그 이제 남북으로 지나는 405 말고 그 동서로 지나가는 밑에는 90번, 위에는 520, 그 525, 90. 요 선상에 아빠 회사가 어느 쪽인지 그 선상을 또 따라서 제가 동네를 추천을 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아빠가 시애틀 다운타운에 일을 하시면 90번 라인으로 벨뷰 다운타운, 뭐 머서 아일랜드 아니면 이사콰 뭐 이런 식으로 가시게 되고요. 아빠가 노스 시애틀에서 직장이 있으시면 520 라인을 따라서 뭐 벨뷰 다운타운을 지나서 벨뷰 브라이덜 트레일, 그 다음에 뭐 커클랜드, 뭐 사마미쉬 이런 식으로 또 520 라인 북쪽 사마미쉬 이런 식으로 제가 추천을 해드리게 됩니다. 그러면 지금 말한 버짓과 아이들 학교, 아빠 통근거리가 다 종합적으로 어우러져서 어떤 동네를 몇 군데가 narrow down해서 좁혀지게 됩니다. 그럼 그 동네를 이제 중점적으로 저와 쇼핑을 다니시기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. 제가 뭐 이전 영상에도 <laughs> 말씀드렸듯이 올해 들어서 극심한 오퍼 전쟁이 있고, 저 맨날 영화 대사에 나오는 것처럼 17대 1로 맨날 <laughs> 싸워서 이기기도 하고 뭐 지기도 합니다. 그래서 뭐 벨뷰 같은 경우는 20개가 넘게 들어오는 집도 있고요. 아직도 뭐 상반기에는 30개 넘은 집까지도 봤습니다. 하지만 하반기는 상반기만큼 극심하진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한 뭐 20% 넘고, 물론 동네마다 좀 다릅니다. 벨뷰도 지금 18개의 동네가 있습니다. 벨뷰만 해도. 그래서 동네마다 특성이 조금씩 다르고 뭐 집 상태에 따라서 업그레이드가 많이 됐냐 적게 됐냐 이거에 따라서 좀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20%가 올라가는 동네를 결정을 하셨다면 아까 이제 처음에 budget 그 listing price 말씀드린 것처럼 그 listing price에서 집이 팔리지 않기 때문에 그 이제 listing price에서 얼마큼 올라갈 건지 제가 얼마큼 오를지를 예상을 해드립니다. 그래서 거기에 맞게 이제 전략을 수정해 나가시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17대 1로 이기시든 뭐 20대 1로 이기시든 이제 이기셔서 mutual acceptance가 이루어지는 경우, 그러니까 양자 사인이 돼서 계약이 이루어지는 경우에 그 lender가 제일 먼저 하는 게 appraisal을 주택 감정 그 전문 회사에 의뢰를 해서 주택 감정사가 나와서 그 집에서 주택 감정을 하게 되는데요. 여기서 이 가격이 주택 가격보다 덜 나왔을 경우, 우리가 계약된 집 가격보다 덜 나왔을 경우, 예를 들어서 150만 불에 계약이 됐는데 주택 감정이 148만 불이 됐다. 그럼 그 2만 불의 갭의 그 차이에 대해서는 이 바이어가 이제 내셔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변하고 아주 dramatically 집 가격이 오르는 이런 시장 상황에서는 그 갭을 항상 머리에 이제 생각을 하시고 계셔야 돼요. 그래서 down pay 플러스 closing cost, closing cost는 한 집값의 1%에서 2% 정도 하고요. 뭐 property tax나 loan fee가 들어가는 게 일반적이고, 뭐 자잘하게는 뭐 카운티에 recording하는 등기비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down pay와 그 closing cost 집값의 1%에서 2% 사이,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몇만 불 정도는 그 혹시 appraisal이 적게 나왔을 경우를 대비해서 이걸 갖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벨뷰와 벨뷰 옆 동네 이 East Side 동네들은 contingency를 거의 못 넣기 때문에 융자가 되지 않아도 사셔야 됩니다. 아니면 earnest money, 계약금을 날리시는 그런 그 최악의 그 시나리오를 쓰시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리드해서 짜주실 수 있는 그 이제 realtor와 잘 상의하셔서 이제 오퍼를 이제 전략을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계약이 되면 그 후로 closing 하기 전에 5일 정도 walkthrough 하는 날이 있습니다. 그래서 seller가 요즘에는 as is로 팔기 때문에 뭐 고쳐주는 게 많이 없는 집도 있지만 요즘에는 seller가 그 오퍼를 넣기 전에 그 모든 potential buyer들이 보라고 inspection을 미리 해놓고요. 거기에서 본인이 고쳐주겠다고 약속을 몇 가지 하는 seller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보고 계약을 하시는데 고쳐주기로 약속한 것들이 잘 고쳐졌는지 closing하기 5일 전쯤에 walkthrough를 realtor가 신청을 해서 반대편 listing agent한테 신청을 해서 이제 walkthrough를 같이 해서 그게 잘 됐으면 closing을 하고 마무리가 됩니다. 그래서 입주를 하게 되시는데요. 너무 이제 간략하게 긴 프로세스를 말씀을 드려서 중간중간에 궁금하신 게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에게 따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질문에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편에는 그 벨뷰에서 첫 집 팔기, 집을 처음 파시는 seller들한테 좀 유용한 팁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